화학 비료 대신 유산균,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한 친환경 재배.
김치 유산균으로 만든 미생물 공급한 후 수세가 좋아져 가의 품질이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농약 중금속 차단, 외부 오염을 막는 4단 방어막으로 안심 먹거리 생산.
외부에서 유입되는 병해충을 최대한 억제시키고 햇빛에 취약한 작물을 보호하기 위해 사단 장치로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농약 걱정 없는 친환경 재배로 부자가 된 농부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몸짱 농부, 부자 농부가 있다는 제보, 몸도 땅도 건강하게, 게다가 수익까지 모두 잡은 근육질 농부의 인생 역전 비법을 알아내기 위해 단걸음에 경상남도 진주를 찾은 제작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여기 몸짱 부자 농부가 있다 해서 왔는데요.
아,
어디 알고 계세요, 혹시?
잠시만요.
아, 이분이 몸짱? 소문이 조금 과장돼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진짜 몸짱 부자 농부 맞으세요?
아니요, 저 이제 신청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아, 어쩐지. 아니, 그러지 말고 진짜 몸짱 농부 만나게 좀 해주세요.
제 친구가 몸이 좀 좋고 운동을 좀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길에서 요 첫 번째, 두 번째에서 우측에 있습니다.
네. 바로 우측이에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과연 이번엔 진짜 몸짱 부자 농부를 만날 수 있을까요?
이 집인 것 같은데.
아니, 남자를 보러 가는데 이렇게 기대가 될 일인가 싶은데 농사 지으며 몸짱은 처음이라. 어디 보자. 아, 혹시 여기 이분인가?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혹시 몸짱 부자 농부세요?
아, 부끄럽지만 제가 바로 <laughs> 몸짱 부장농부입니다. 반갑습니다.
몸이 굉장히 좋으신데 팔뚝이 굉장히 굵으세요.
네네. <laughs>
아, 예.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부끄럽지만 제가 <laughs> 되게 바로 몸짱 부자농부입니다.
오, 팔뚝이 몸짱 맞으시네.
근데 뭘로 부자 농부가 되신 거예요?
바로 이것입니다.
모르겠는데요. 그 뭐죠?
이게 저희 바로 보물 애호박입니다.
아, 애호박. 부드러운 식감과 은은한 단맛으로 식탁이 단골 메뉴죠. 볶아 먹고 부쳐 먹고 또 찌개에도 넣어 먹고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건강 식재료입니다.
진주에서 청년농부로 애호박을 재배하고 있고 연 매출 4억을 올리고 있는 김기태입니다.
몸짱이지만 귀여운 부자농부 김기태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12,000제곱미터 시설 하우스에서 단일 작물 애호박만을 재배해 4억 원의 연매출을 올린다는데 그 비법을 지금 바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 9월 파종에 40일 만에 첫 수확 시기에 들어선 애호박. 와, 우산같이 큰 호박잎이 마치 열대우림을 연상케 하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호박 넝쿨이 무성해도 부자농부는 용케 애호박을 찾아냅니다. 이 무슨 수확 기준이 따로 있나요?
육안으로 보고 저희가 기준치에 대한 사이즈를 보고 저희가 커팅하고 있습니다.
아, 기준치라니까 몇 센치 정도 뭐 이런 건데.
한 18cm에서 20cm 정도로 보시면 돼요.
어림잡아 어른 손 한 뼘 정도가 최적의 길이. 길이 선별을 하며 수확한 애호박은 꼭지만 잘라 바로 상자에 담아주면 출하 준비 끝입니다. 이렇게 하루 평균 출하량은 얼마나 되나요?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60박스에서 70박스가 정도 나가거든요. 근데 오늘 첫 수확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양은 많지 않습니다. 이게 한 4일, 3일, 4일 정도 지나면 수확이 확 늘어날 거예요. 여기 하우스도 있고 다른 하우스도 있거든요. 총 한 3,600평 정도 돼요. 거기에서 생산되는 게 약 한 80톤 가량 저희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공장에서 찍어낸 듯 고른 모양의 애호박. 상품성을 높이기 위해 일정한 크기와 모양으로 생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는 곧 가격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인큐 사이즈에 가득 찼잖아요. 이런 거는 특으로 나가고요. 이런 거는 보시면 특이랑 비해 사이즈 길이가 좀 작잖아요. 이런 거는 상으로 지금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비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에 보시면 인큐가 다 차지 않고 공간이 남아있는 부분은 저희가 상품화하기 좀 잘 안 되거든요. 소비자들이 찾으신 분이 있으면 저희가 택배 사업으로 지금 싼 가격에 지금 납품하고 있습니다.
같은 맛과 영양이라도 모양 하나로 시장에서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특품 애호박 생산 비율을 최대치로 늘릴 수 있는 부자 농부만의 비법이 있을까요?
저희는 따로 비밀 레시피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뭔가요?
한번 따라오시겠습니까?
네.
자신 있게 제작진을 안내하는 부자농부. 아니 그런데 얼마나 특별한 비법이길래 창고 안 냉장고 안에 보관해 두었을까요?
저희 비법은 이것입니다.
그게 뭔가요?
냉장고 속 밀폐용기 엄청 귀한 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요. 자, 드디어 공개되는 애호박 재배 비법! 어휴, 김치 잘못 꺼낸 거 아닌가? 김치를 애호박한테 준다고요?
대표님 그냥 김치인데요, 이거?
아, 이것이 힌트입니다.
힌트요?
네.
힌트? 아니, 김치로 뭘 한다는 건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히네.
도저히 모르겠어요.
이게 바로 김치 유산균입니다.
김치 유산균이요? 김치 유산균이 몸에 좋은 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다 아는 사실. 아니, 그런데 이 김치 유산균을 애호박한테 준다고요?
전혀 모르겠는데 김치 냄새가 전혀 안 나는데요.
아, 그렇죠.
네.
아, 이게 김치지만 김치에 좋은 유산균을 발효를 시켜서 거기에서 이제 좋은 유산균만 추출해내서 아마 냄새는 크게 나지 않을 거예요.
김치 냄새가 나지 않는 김치 유산균을 물에 희석하는 부자농부. 근데 거품이 나네.
거품이 미생물이 많으면 거품이 일어나요.
네.
좋은 미생물이 많다는 증거군요. 하지만 과유불급, 비율을 어느 정도 맞춰줘야 할까요?
500리터에 김치 유산균 한 20리터가 정도 들어가요. 그거는 과채류에 지금 저희가 애호박을 키우고 있지만 애호박의 상태를 보고 10리터를 넣을지 20리터를 넣을지 그 현 상태를 보고 조정을 하고 있어요.
애호박의 생장에 따라 양을 조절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 최적의 비율을 찾기 위해 꼬박 2년의 시간을 비교 분석했답니다. 그래서 어떤 효과를 봤어요?
저희 김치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이즈면 그리고 당도 그리고 저희가 병해충에 좀 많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불로 이걸 지금 계속 쓰고 있어요.
공급 주기는 2주 간격. 사람의 장을 살리는 김치 유산물이 이제는 땅과 작물까지 살리네요. 그 덕에 화학 비료 없이 튼튼하게 키워 무농약 인증까지 턱하니 획득했습니다. 김치가 효자일세 효자야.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친환경 양분 김치 유산균 공급으로 작물의 품질을 높여라. 애호박 품질을 확보했다면 이젠 생산량을 늘리는 것도 중요할 텐데요. 그 역시 부자농부에겐 비법이 있답니다. 자, 물컵에 빨간 액체를 섞는데요. 작업하다 목 탈 때마다 마실 음료라도 준비하는 걸까요? 붉은 액체를 준비해 애호박 하우스로 들어가서는 오호, 꽃의 주준에선 착착 뿌려줍니다. 어? 아니, 이 액체가 뭐길래 꽃에 뿌리는 거죠?
대표님 이게 뭔가요?
이거 애호박 시집장가 보내는
애호박을 시집 장가 보낸다면 수정을 한다는 말씀? 본래 작물의 수정이라는 것은 벌꿀의 맺힘으로 암술과 수술이 자연스럽게 수정되는 거 아니었어요?
수정은 이 안에 수정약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스프레이식으로 칙 한번 뿌리면 수정이 되는 거예요. 안에 꼭 분화가 있거든요. 그게 정확하게 약품이 묻어야 수정이 되는 거예요. 수정약으로 수정을 시키면 애호박 과도 길게 나오고 당도도 일단 좋아지고 그리고 호박 두께도 엄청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아, 이것이 과학의 힘. 꿀벌의 자리를 기술이 대체해 프리미엄 애호박을 키우고 있습니다. 수정액은 암꽃에만 착착. 아니, 그나저나 암수 구분은 그럼 어떻게 해요?
쑥놈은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렇게 호박 꽃만 나오는 게 있어요. 암놈은 이렇게 호박하고 애호박하고 꽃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 다 같은 호박꽃이 아니었네. 이제 호박꽃 밑을 살펴봐야겠네요.
이게 돈 벌어주는 <laughs> 이쁜 꽃입니다. <laughs>
그러게. 야, 호박꽃 보는 부자 농부 눈에 꿀이 뚝뚝 떨어지네, 꿀이. 이제 못생긴 외모의 대명사 호박꽃이 아니라 돈벼락꽃입니다. 돈벼락꽃. 부지런히 수정되라고 꽃마다 수정용액을 뿌려주는 부자농부. 근데 수정이 잘 됐단 판단은 어떤 기준으로 하나요?
저희가 수정되었다라고 표현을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게 꽃이 많이 시들거든요. 처음에는 꽃이 짱짱하다가 수정시키고 나면 많이 좀 시들어요. 그 이후에 한 5일 정도 있으면 수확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수정 후 열매의 양분을 집중시키기 시작하면서 시들어가는 꽃. 아, 자연이란 참 알면 알수록 경이롭습니다. 어? 잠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애호박 수정시키느라 그 애를 다 써놓고 꽃이며, 어머어머, 심지어 수정된 열매까지 왜 다 꺾어버리는 거예요, 지금? 어? 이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이게 뭐예요, 다?
갑자기 왜 다 꺾어버리세요, 뭘?
여기 보시면 이게 저희가 호박이 안 되는 꽃이거든요. 밑에는 지금 작잖아요. 근데 위에는 지금 크지요. 사이즈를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같은 날 수정했는데 왜 그랬을까요?
밑에 열매가 작으면 그 밑에 열매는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원활한 광합성과 양분 흡수를 집중시키기 위해 크게 될 위쪽 열매를 선택한 것. 고품질을 생산하기 위해 작은 열매와 수정 안 된 꽃의 제거는 필수입니다. 자, 가을볕이 뜨거워지는 오후, 수정 작업을 끝내고 나면 다음 작업이 부자농부를 기다립니다.
바바바밤.
안타깝지만 일의 끝이라는 게 없는 게 농사죠.
Hi.
안녕하세요.
뭐하노?
인큐 작업하고.
인큐? 여기는 제 동생입니다. <laughs> 제 동생이에요. 가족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 동생 제가 꼬셔서 <laughs> 같이 농사 짓고 있습니다. 평수가 너무 크다 보니까. 호박 옥수수 좋네. 인큐 낀 가라. 들어가겠나 인큐. 와, 들어가네.
농사 규모를 확장하며 합류한 만기 씨, 아직 호흡을 맞춰가는 중입니다.
어이, 아, 인큐 좀 해라. 아, 왜 빼먹노?
아, 이 잎에 가려갖고 한 번씩 안 보일 때가 있다고. 뭐라 샀노? 띄우면 되지.
아, 놓치면 돈이다.
잔소리 많이 한 편이에요?
아, 많이 좀 합니다. <laughs> 제가 다 할 수 있는 건데도 와가지고 막 조금 조금 안 하고 있으면은 막 와가지고 막 뭐라 하고, 뭐 저도 한다고는 하는데 한 번씩 와갖고 막 티격태격 할 때가 많거든요.
불평하는 동생이나 잔소리하는 형이나 서로를 너무 잘 알아야 하는 말이겠죠. 형이 보기엔 서툰 실력이지만 부지런히 일손을 돕는 만기 씨.
동생이 하는 작업이 인큐 작업인데요. 지금 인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애호박 수정시키고 한 이틀 정도 지나면 애호박에 대한 꽃이 허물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허물 시점이 되면 애호박이 한 13cm에서 15cm 크고 있어요. 그럼 그때 저희가 인큐를 낑굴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그때 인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애호박의 가격을 결정짓는 건 모양, 곧고 반듯한 선, 일정한 크기, 흠집 없는 표면으로 생산하기 위해선 인큐베이터 비닐 작업이 필수입니다.
이거 매번 구입해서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어떻게 저 비싼가요?
비싸요. 저희가 한 박스에 한 10,000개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그게 금액으로 따지면 한 박스에 한 14만 원, 13만 원, 4만 원 정도 하고 있어요. 한 해 동안 쓰면 한 25박스에서 30박스, 3600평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정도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애호박 농사 3년차, 남들 눈엔 빠른 성공 같지만 10대부터 가정을 책임져온 가장으로 살아온 부자농부에겐 남다른 역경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중1 때, 중1이면 제가 13살, 14살 때 아마 돌아가셨을 거예요. 동생하고 이제 중학교도 다녀야 되고 고등학교도 다녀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르바이트를 저도 많이 했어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부모님한테 돈 벌릴 일을 최소한으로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학창 시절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육교사가 꿈이었지만 가정 형편상 조금 힘들다라고 판단을 해서 장남이다 보니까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 우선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취업길에 먼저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가장이 된 소년에겐 사치였던 꿈, 18살에 조선소에 취업해 20여 년간 가게와 동생의 학업을 도왔습니다. 그런 그가 마흔에 사직서를 던졌습니다.
뭐 직장을 다니고 했지만은 아무래도 미래가 좀 짧다 보니까 아무래도 농업이 오래 저희한테는 나중에 미래지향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농업을 제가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다양한 작물을 재배 중이던 사촌형의 일을 배우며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애호박을 재배하기로 결심한 부자농부. 애호박을 선택한 후 선진 농가를 찾아가 무임금으로 6개월 동안 애호박 재배의 기본부터 온습도 관리법을 배우고 농업기술센터에서 친환경 재배법을 교육받는 등 애호박 재배 실전을 위한 사전교육을 철저히 했습니다. 근데 이 소리는 빗소리? 하늘은 맑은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어이구야, 꽤 굵은 빗줄기. 예보에도 없던 비 소식이. 하우스 밖으로 나가보는 정 PD. 근데 어머, 뭐야?
어우, 햇빛 쨍쨍한데?
감쪽같이 멈춰버린 비. 이게 무슨 조화일까요?
대표님! 네, 뭐 이게 물이 새는 것 같은데요?
여전히 하우스 위에만 비가 내리고 있네요.
아, 아니에요. 저희는 지금 인공비를 지금 내리고 있어요.
인공비요?
네. 왜냐면 지금 하우스 안에 내부 온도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열을 좀 다운을 시키기 위해서
하우스 비닐 표면 위로 흘러내리는 물. 이 물은 단순한 물이 아니라 온도에 민감한 애호박을 위한 장치라는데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안에 내부 온도가 너무 뜨거우면 호박 나무 같은 경우에는 많이 시들어요. 그리고 병해충, 그리고 바이러스, 최고 취약한 게 바이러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부 온도를 최대한 다운시키고,
하우스 비닐을 이중으로 설치해 내부 하우스를 감싸는 물의 얇은 막은 지하수를 이용해 여름엔 열을 낮춰주고 겨울엔 반대로 열이 새나가지 않도록 해주는 수막시설입니다. 그 외에도 부자농부의 농장엔 외부 환경 차단 장치가 더 있는데요.
여기가 저희 전체적으로 제어를 할 수 있는 자동 제어 장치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쪽에가 지금 현재로 스위치를 올리면, 이쪽에 스위치를 올리면 지가 지금 수막이 지금 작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저희가 전체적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 박스고요. 측면 개폐기, 그리고 이불, 스크린으로 저희가 또 온도 조절을 좀 하고 있어요. 내부 온도가 34도, 32도, 37도잖아요. 이 온도가 지금 웬만하면 저희가 34도를 오버를 안 시키려고 해요.
사실상 온도와의 싸움인 애호박 재배, 외부 온도를 센서가 감지하고 자동으로 측면, 창과 이불, 스크린 등을 개폐해 부자농부가 설정해놓은 34도 온도를 넘지 않도록 조절합니다. 작물에게 가장 좋은 환경을 유지하는 것, 그게 기술이고 정성인 거죠.
안쪽에는 아까 보셨죠? 안에 내부 온도가 센터에 36도까지 되어 있었잖아요. 지금 막대 온도계를 보면 지금 30도예요. 30도. 지금 보면 한 4도 정도 좀 떨어졌죠. 그죠?
작물을 위해 적정 온도를 사수해야 하는 농부. 하우스 4단 방어막은 온도 제어 이상의 환경 최적화 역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는 생산이고요. 두 번째로는 병해충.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희가 일단은 환경관리가 되어야 저희가 원하는 작물에 원하는 수량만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최대한 온도 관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병해충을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약해도 입지 않습니다.
부자 농부가 작물의 생장 환경에 이토록 세심하게 신경을 쓰는 데는 한 번의 실패가 얼마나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하는지 몸소 겪었기 때문입니다.
3월 달부터 바이러스가 오는 바람에 그 바이러스에 대한 저희가 대처를 조금 못했어요. 그렇다 보니까는 저희가 예를 들어서 4억 정도에 대한 매출을 가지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한 3억 정도에 대한 매출을 실적을 못 냈거든요. 그러면 한 마이너스가 한 1억 정도 돼요. 그래서 저희한테는 엄청난 매출의 손해를 많이 봤죠.
바이러스 감염 경로는 하우스 옆 환기창 틈새로 드나드는 흔하디 흔한 날벌레들이었습니다. 뭐 파리, 나방, 청벌레 등 온갖 해충들이 바이러스 매개충이 되어 연한 애호박을 감염시켰죠. 순식간에 애호박은 표면이 울퉁불퉁해졌고 심지어 곰팡이까지 피어나 전량 폐기했습니다. 그 이후 하우스 외부에 그물망을 설치했습니다. 작물을 지키는 일에 작은 틈새도 허투루 넘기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저희가 매개충이 못 들어오게 최대한 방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셈이 됐지만 이 그물망은 눈에 보이지 않는 위협으로부터 애호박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이 됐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외부 4단 방어막으로 무농약 안심 먹거리를 생산하라.
왔어요.
어, 왔다. <laughs> 야, 금방 요리해줄게.
오늘 점심 뭔가요?
호박 된장국입니다. <laughs>
<laughs> 맛있게 해주세요.
네.
와, 애호박 두부 된장찌개.
간 봐라, 간 봐봐. <laughs>
맛있다. 우리 호박이라서 더 맛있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맛있네.
야, 뭐 애호박으로 할 수 있는 요리는 아주 무궁무진하죠. 이 채썬 애호박 볶음까지.
채 썰어 가지고 나물도 해먹고 동그라마에 구워가지고 동그랑땅 매일 해가지고 구워 먹기도 하고 채 썰어 가지고 부침개도 해먹고 그럽니다.
달걀물 묻힌 호박전, 크, 말캉한 식감에 은근히 퍼지는 달큰한 맛. 아유, 이거 예술이죠 이거. 두 아들이 재배한 애호박으로 엄마 손맛으로 해낸 반찬들. 아, 세상 부러울 게 없는 한상이네요. 아이고야.
식사합시다.
잘 먹겠습니다.
어디 보자. 부자농부의 첫 술은 <laughs> 호박전. 그리고 우리 만기 씨는 호박 된장찌개. 아유, 늘 먹는 맛이지만 말해 뭐야 이거.
먹어봐, 나물도 먹어봐, 나물도 먹어봐.
달달하다, 달달해.
호박 달고 맛있네.
우리 호박이라서 맛있네.
소박하지만 늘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엄마 밥상. 엄마의 걱정까지 곁들여져야 완벽해집니다.
일하면서 너무 힘들게 하지 말고 큰아들 작은아들 다 쉬어가면서 살살 좀
내년에는
더 확정하기가 또
규모 더 늘려야지 뭐. 그냥 넘는 만큼 하는 거지 뭐. <clears throat>
너무 힘들게 하면 몸살 난다, 몸살. 항상 고마 신경이 쓰이지. 항상 걱정되고 부모로서 당연한 건 아닙니까, 그런 거는. <laughs>
막 동생하고도 잘 융통성 있게 생활하면서 규모도 늘리고 수확도 최대한 많이 하고 그리고 금전적인 손실을 안 보게 매출을 많이 올려야 되겠지. 그게 일단 목표입니다. <laughs>
가족과 마주한 식탁, 일터로 나간 18살 어린 가장이 지켜내고 싶었던 행복 아니었을까요? 자, 식사를 마친 오후. 애호박 출하 작업을 시작하는 부자농부. 파종 후 40일이면 수확을 시작해 8개월간 이어지는 애호박 수확. 오늘이 그 8개월간의 대장정의 첫 단추를 꿰는 날입니다. 이제부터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지겠네요.
택배 같은 경우에는 상품 좋은 거는 저희가 주문 받는 대로 그날 수확한 걸 가지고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당일 수확, 당일 출고 원칙으로 신선도까지 배송하는 부자농부의 애호박 수익은요?
온라인과 직거래로 연매출 6천만 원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애호박 온라인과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6천만 원. 애호박 상자가 하나둘 트럭에 실립니다. 트럭엔 애호박만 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부자농부가 흘린 땀과 정성의 시간도 함께 실어 직접 배송을 나섭니다.
자, 가을 파종 첫 출하. 그렇게 도착한 곳은 인근의 납품업체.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저희 친환경 납품업체 법인 회사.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그래, <laughs> 그래, 뭐, 오늘 첫 출하 했는가 보네.
<laughs> 네, 오늘 첫 출하했습니다.
참 좋다. 그래, 열심히 한 모습이 참 좋네.
<laughs>
좋은 것들 있으면 공유하면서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뭐 어디 가도 빠지지 않는 그런 물건입니다.
사전 무농약 검증으로 납품 자체가 친환경 제품이라는 인증이랍니다.
진주의 친환경 법인으로 연매출 3억 4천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애호박 친환경 영농조합법인 납품으로 연매출 3억 4천만 원. 해가 기울고 모든 작업이 끝난 애호박 농장. 본격적으로 바빠지기 전 이른 퇴근길을 나서는 부자농부가 찾은 곳은 시내 한 빌딩입니다. 이곳은 무슨 일일까요? 헬스장엔 아 맞다, 몸짱 부자농부지?
아, 몸 만들어 와야죠. <laughs> 건강해야 될 거 아닙니까? 농사 지으면 사람이 몸이 재산입니다.
일주일에 5, 6일을 꾸준히 운동한다는 부자농부. 역시 몸짱은 그냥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 저 등, 오, 저 등 근육이 등이 화났네, 화났어. 자, 준비 운동을 끝내고 무게를 올리는 부자농부.
240이네요, 밑에 게.
아니, 240kg을 들어 올린다고요? 거기에 성인 남성까지?
내 몸이 힘든 것보다는 농작물이 잘 안 되면 그게 더 스트레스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정신력이든 체력이든 조금 길러놔야 내가 움직이는데 안 힘드니까. 그래서 계속 꾸준하게 운동을 하고 있어요.
농사를 짓기 위해 운동으로 체력을 유지한다는 부자농부. 그 정신력으로 뭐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기 위해 보디빌딩 대회에도 출전했었다고 합니다. 그날 밤 다채로운 조명으로 꽃을 피운 진주의 남강을 찾은 부자농부의 가족.
등도 엄청 많이 해놨네. 작년보다 더 많이 해놨네.
항상 많다, 항상.
바쁜 농사 일정에 엄두도 못 냈던 나들이 모처럼 가족들과 시간을 냈는데요. 우리 부자농부에겐 아직 가족들을 위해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저는 이 지금 사업을 하면서 규모를 조금 더 늘리고 싶어요. 늘리고 시설도 스마트팜 정도에 대한 시설을 만들고 싶고요. 그리고 차후에 나가서는 체험 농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제 개인적으로 옆에 농가들하고 같이 협심을 해서 법인을 조금 만들었으면 더 좋겠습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한 수많은 밤을 묵묵히 밝혀야 했던 어린 부자농부. 앞으로는 그를 위한 불빛을 밝힐 날이 오지 않을까요? 김기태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애호박 온라인 및 직거래 판매 6천만 원, 애호박 영농조합법인 납품 3억 4천만 원으로 연매출 총 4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정리 들어갑니다. 첫째, 친환경 양분 김치 유산균 공급으로 작물의 품질을 높여라. 둘째, 외부 4단 방어막으로 무농약 안심 먹거리를 생산하라. 비법 확인. 가족을 지키는 마음으로 안전한 먹거리 유기농 애호박을 재배하는 김기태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청년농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년 가장에서 부자농부로 그의 이야기는 단지 성공이 아닌 가족애와 희생이 만든 보상이기에 김기태 부자농부를 향해 역전의 부자농부가 존경의 박수를 보냅니다.